세계를 알려드립니다. EDCFM 십팔 시 라디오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RADIODA의 엠씨 황준수입니다. 오늘 시간은 세네갈에 대해 알아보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저와 같이 진행할 엠씨 한 분과 세네갈 현지인 전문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디오다의 엠씨 김나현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세네갈에 대한 궁금한 부분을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네갈에, 세네갈 살고 온 세네갈 현지인 전문가 이유진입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부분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부터 세네갈 현지인 전문가와 함께 세네갈 사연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보시죠.
네, 제가 사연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샵 이공일오님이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세네갈 중부 다콩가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입니다. 이디씨에프에서 라디오를 시작했다고 들어서 이디씨에프와의 사연 하나 보냅니다. 저는 수도 다카르에 놀러 가려면 정말 큰 마음을 먹었어야 했는데요. 왜냐하면 세네갈은 중부 지역 서쪽 해안부터 중동부 내륙까지 감비아라는 국가가 가로막고 있어서 남북 지역 간의 이동이 사실상 단절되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천십오 년에 한국에서 이디씨에프 지원으로 수도 다카르와 연결하는 여객부두와 터미널을 준공해줬어요. 그래서 이제 저도 수도 다카르에 카페리만 타면 쉽게 갈 수 있게 되었답니다. 이디씨에프 덕분에 다카르 맛집도 많이 가보고 관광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어, EDCF 지원으로 세네갈 주민들의 삶의 질이 높아지게 된 훈훈한 사연이었어요. 세네갈 정부도 지역 간 균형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수도 다카르하고 주요 중남부 도시를 연결하는 해상 교통망 확충 사업을 진행했다고 한, 하는데요. 이를 추진하는데 한국 이디씨에프가 큰 도움을 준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뿐만 아니라 기존의 카페리의 운송 능력을 보완하고 운항 횟수를 대폭 늘려 신선도 유지가 중요한 농수산물 수송을 적기에 운송할 수 있게 되었어요. 어, 그러면 혹시 엠씨분들 혹시 세네갈 하면 떠오르는 거 있지 않나요?
어, 그래요? <laughs> 저는 잘 모르겠는데 혹시 기억나시는 거?
음, 세네갈과 한국이 축구 경기했던 거 본 게 생각이 나는데요.
어,
오, <laughs> 네, 그것도 맞지만 어, 세네갈 하면 세계 문화유산인 고래섬을 빼놓을 수가 없죠.
오, 고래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고래섬은 저도 처음 들어보는데요. 고래섬은 어떤 곳이죠?
고래섬은 어, 인류 역사상 유례없는 인간의 경험을 증명하고 있는 곳인데요. 기억의 섬이라고도 불리는데 가장 비극적인 사건 중 하나인 노예 무역을 상기시켜주고 있어요.
음.
그래도 현재는 화해의 장소이자 인간 착취의 역사를 증언하는 상징으로 여겨지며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천구백칠십팔 년에 등재되었죠.
오, 세네갈의 살아있는 역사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곳이겠네요.
음.
저도 가보고 싶은데요.
그쵸. 그래서 고래섬이 관광지로서의 수요도 많은데 어, 여객선 규모가 작고 노후화돼서 이 대응하지 못하고 있어요.
아,
근데 여객선과 고래섬 접안시설 현대화를 통해 해상 대중교통 정시성과 안정성을 개선하려고 이디씨에프가 또 한 번 나섰답니다.
아, 역시 이디씨에프의 세네갈에 대한 사랑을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요.
네.
어.
네, 세네갈의 해상 인프라 구축 사업에 대해서 이제 소개해 주셨는데요. 음, 사람들의 반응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샵 공오일육님께서는 세네갈이 역시 해상 인프라의 세네갈? 그만큼 힘을 쏟고 있는 사업이라는 걸 웃기게 표현해 주셨네요.
어, 네. 이번에는 쭈님께서 사연 들으니까 내 머리에 세네갈?
아,
<laughs> 잘, 잘 설명해 주셔서 머리에 쏙쏙 들어오신다고. 오늘 유쾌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은데요?
음, 네. 어, 또 고래엄님께서 신청곡을 보내주셨는데요. 신청곡은 박명수의 바다의 왕자입니다. 듣고 오시죠. 네, 지금까지 이공일오님의 사연과 세네갈 현지인 전문가가 함께한 RADIODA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어, 여러분들이 접하기 힘드실 수도 있는 세네갈에 대해서 소개할 수 있어가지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찾아주시면 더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진짜. 저희도 덕분에 세네갈에 대해서 한층 더 알아갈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직접 진짜 찾아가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죠.
저도 그때 같이 가시죠. 자, 아쉽지만 오늘의 RADIODA가 끝날 시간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EDCFM 십구 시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